안녕하세요. 뜨개마법사 뜨개지니입니다. 오늘은 인형 머리 스타일링 두 번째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양갈래 딱히 머리에 이어서 오늘은 생머리 단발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요, 실과 그 다음에 저는 바늘 실에 맞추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 돗바늘과 어느 쪽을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도 상관없고요. 쇠로 된 제품도 상관없습니다. 돗바늘, 그리고 단수 고정핀 표시하기 위해서 한두 개 정도 있으면 좋고요. 그 다음 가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인형의 단발머리는요, 인형의 두상에 맞게 머리의 두피를 떠준 다음 두피에 머리카락을 붙여주는 형식으로 만들 예정인데요. 자, 시작은 이렇게 원형뜨기 코를 잡아주시고요. 자, 원형뜨기 코 잡는 법 한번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 넘어갈게요. 실끝을 검지에 한 바퀴 돌려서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 바늘을 실 밑으로 집어넣어서 두 번째 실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한번 꽈줘요. 그 상태에서 실을 코에 당겨서 걸어주면 시작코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가락에 실을 걸고 엄지와 검지로 잡은 다음 그 첫 번째 실 밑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두 번째 실을 고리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신 다음 돌려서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주시고 실을 걸어서 빼주시면 구멍 안으로 빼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시작코가 걸리는 거예요. 시작코를 잡아주셨으면 손가락을 빼고 시작코에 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이게 이제 기둥코가 되는 거죠. 기둥코를 만들어 준 다음, 자, 기둥코를 만들어 준 다음 원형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잡아 빼주면 바늘에 이렇게 두 개의 코가 걸리죠? 이 두 개의 코를 같이 한 번에 빼주시면 한 코가 잡히는 거예요. 원형뜨기 한 코. 두 번째 코도 마찬가지로 이 동그란 원형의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잡아 빼주신 다음 이 두 가닥의 실을 한꺼번에 빼주시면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네 번째 코, 다섯 번째 코, 여섯 번째 코, 이렇게 6개의 코를 잡고 시작을 할 거예요. 6개의 코가 잡히면 이 코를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로 지그시 잡아주신 다음 이 실 끝을 살짝 당겨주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요. 이렇게 원형뜨기 코가 만들어지면 제일 처음 시작 코, 제일 첫 번째 코에 이 V자 모양의 이 코가 보이시죠? 이 제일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코를 하나 잡아 빼셔서 빼뜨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동그랗게 말린 원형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둘. 네, 이렇게 만들어진 코에 쭉 두 개씩 코를 잡아오면, 자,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의 코가 만들어지죠. 원형뜨기 6개로 시작을 해서 한 코에 두 개씩 코 늘이기를 해서 총 12개의 코를 만들어준 다음 시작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네, 두 번째 원형뜨기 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단부터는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같은 코에 두 개를 해서 코 늘이기 하나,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 해서 코 늘이기 하나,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는 거예요. 한 단을. 그러면 아까 코 늘이기를 해서 6개의 코가 12개가 되었죠. 이번에는 하나는 짧은뜨기, 하나는 코 늘리기, 하나는 짧은뜨기, 하나는 코 늘리기를 하니까 총 세 번째 단에서 18개의 코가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세 번째 단을 다 떠서 총 8개의 코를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시작 코에 표시를 안 하고 시작을 했죠. 지금부터는 시작 코에 표시를 해주면서 떠나갈게요. 네, 이제 네 번째 단을 돌아갔는데요. 네 번째 단에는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짧은뜨기 두 개 해주시고 시작 후에 표시를 해놓고 갈게요. 짧은뜨기 한 코, 짧은뜨기 두 코 하고 세 번째 코에서 코 늘이기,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두 번 해주시는 게 코 늘이기죠. 그래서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개 한 다음 세 번째 코에서 코 늘이기 하나, 그 다음 다시 반복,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세 번째 코에서 코 늘이기, 다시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그 다음 코 늘이기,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코 늘이기.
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단을 돌아왔어요. 시작으로 왔습니다. 자, 이번엔 다섯째 단. 자, 다섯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짧은뜨기 세 개 하고 코 늘이기. 그리고 시작 코에 표시를 해주고 가야죠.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짧은뜨기 3개 하고 코늘이기 하나, 짧은뜨기 3개, 그리고 코늘이기 하나. 네, 짧은뜨기 3개에 코 늘이기를 하나씩 해서 지금 한 단을 떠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단에는, 자, 시작으로 돌아왔죠? 이번에는 짧은뜨기 4개를 하고 코늘리기 하나 하겠습니다. 시작 후에 표시해주고 가시는 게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짧은뜨기 4개 했죠? 그러면 그 다음 코에서 코 늘이기. 계속해서 한 단 반복합니다.